네, 오늘은 3월 8일입니다. 요즘 들에 나가면은 최상급 나물들이 올라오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. 뭘까요? 삼립국화죠. 나물 좋고요. 전도 좋고요. 겉절이 끝내줍니다. 김밥을 싸면은 그 풍미가 많은 사람들을 감탄시킵니다. 효능은요, 피를 맑게 하고 눈 건강에도 좋고요, 항암에도 좋고요, 또 뇌를 건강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자, 삼립국화가 여기저기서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뭡니까? 들나물의 대명사 냉이도 아주 실하게 올라왔습니다. 피로회복, 눈건강, 항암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제가 20년 이상 이 냉이를 활용했는데요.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냉이 생태국입니다. 그 어떤 요리도 따라올 수 없고 모든 사람들이 감탄하는 냉이 생태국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. 또 냉이 바지락국도 상당히 시원하고 술국으로 최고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냉이 된장국도 있고 그렇죠. 자, 지금 냉이가 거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
자, 그래도 요즘 영상 자료 중에 저의 무게중심은 얘입니다. 요즘 세수나 샤워를 하면서 깜짝 놀라는 게 볼살이 토실토실 차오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온몸에 근육이 단단하고 짱짱하게 변하는 모습은 풍선으로 비유를 할 수 있을 텐데요. 제 몸이 공기가 100% 주입된 풍선이 20대였다면은 한 65% 정도, 그러니까 35% 정도가 빠졌었어요, 공기가. 그런데 최근에 제가 진단을 해보면은 95% 정도가 다시 차올랐다고 진단을 내립니다. 조만간 이 신비의 묘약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자, 또 한 가지 힌트를 드린다면은 이 신비의 묘약은요, 날로 먹는 것보다 익혀 먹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습니다. 이상입니다.